자, 안녕하세요. 짜치입니다. 자, 오늘은 소 염통을 손질해 볼 거예요. 자, 염통 크게 보이시죠? 자, 염통은 사람이랑 똑같아요. 좌심방, 우심방, 좌심실, 우심실이 이렇게 다 있어요. 그래서 일단은 염통을 손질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여기 겉에 지방이 많죠. 소는 지방을 다 떼어줘야 돼요. 오, 지방 많다. 이게 염통이 우리 이제 곱창 이런 거 먹으러 가면은 이런 거 이제 서비스로 막 주잖아요. 구워 먹으라고. 염통 구이도 있고. 자, 이게 소가 심장에도 이게 지방이 이렇게 많아요. 그래서 지방을 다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. 이제 어제 소를 잡아가지고 내장하고 다 가지고 와가지고 이 염통을 저희가 이제 갖고 왔어요. 그래서 오늘은 이 염통 손질하는 거. 자, 심장을 다 깔끔하게 띄워줘야 돼요. 사람 염통에 한 하나, 둘, 셋, 한 여섯 배? 여섯 배, 일곱 배는 되는 것 같거든요. 크기가. 사람 심장에. 사람 심장에 비해서는 한 여섯 배 정도 큰 것 같아요. 이렇게 다 제거를 해주고, 이렇게. 이렇게 많이 제거해도 되는데 어느 정도 이제 어차피 저희가 먹는 거고 사람이 먹는 거기 때문에 깔끔하게 제거를 좀 하겠습니다.
자, 예를 들어서 어느 정도 손질이 됐다 싶으면은 이제 이것도 잘라줘야 돼요. 이게 염통이 구워 먹으면은 진짜 맛있어요. 그래서 자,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뼈 같은 게 또 있어요. 이쪽에, 이쪽에. 그래가지고 자, 염통을 잘라 보겠습니다. 아, 이렇게. 자, 반 딱 나왔죠. 자, 여기서 또 반을 또 이렇게 잘라줍니다. 자, 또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잘라줍니다. 그러면 다 자른 다음에 이제 여기서 한 번 더 안에 이게 질긴 막이 있어요. 이 막들을 제거를 좀 해주고, 제거를 하면서 아까 제거를 안 했던 여기 이쪽에 있던 이런 지방도 제거를 해줘요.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이렇게 힘줄 있죠. 그래서 막을 제거하고 썰어요. 썰으면은 지방이 많으니까 빼고 썰어. 썰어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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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.
이게 염통이 진짜 구워 먹으면은 되게 담백하고 맛있어요. 이게 그 완전 그 기름 없는 고기 그런 느낌이거든요. 어, 이게 잘 밀려. 이게 바닥에다가 피 때문에 좀 깔았는데, 이렇게. 자, 이렇게 하면은 염통이 풀팩이 완성됐습니다. 짜잔. 이렇게 이제 요거를 맛있게 구워서 소주 한잔 하면은 아주 기가 막히죠. 자, 요것도 마저 다 썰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염통은 여기까지 마무리를 할게요. 자, 오늘은 염통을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또 궁금하시거나 있으시면은 이제 댓글 달아주시고요. 자, 구독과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